11월 1주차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 1주차에는 총 4종목의 공모청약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월요일 빼고는 모두 청약이 가능한 만큼 요번 일정 놓치면 안 되겠죠. 먼저 4에서 5일 동시청약 일정으로 청약이 진행되는 큐리오시스와 세나테크놀로지 청약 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큐리오시스의 상장 주관사는 키움증권이고요. 상장일은 11월 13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18,000원에서 22,000원으로 상단 22,000원 기준 시가총액은 1,673억 원 규모입니다. 이 바이오 연구장비 전문기업 큐리오시스는 실험실 자동화 토탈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 랩 오토메이션은 신약 개발이나 혈액검사 그리고 오가노이드 분야에서 활발하게 도입 중인 분야입니다. 이 큐리오시스의 주력 제품은 자동화 live cell imaging 제품 이 셀로거인데, 살아있는 세포의 변화 등을 실시간으로 좀 관찰하고 시각화할 수 있어서 이 바이오 소부장 분야의 핵심 장비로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바이오 파운드리 인프라의 핵심 자동화 장비, colony picker, 이 CPX 등을 제공 중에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24년 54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을 했고, 영업손실 62억 원, 그리고 순손실 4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실적들 대비해서 매출액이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다, 이런 모습은 나타내고 있지는 못하고 있고, 적자 폭 또한 23년 이렇게 증가한 이후에 감소하는 모습이 나오거나 하고 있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25년 상반기 실적을 보면 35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 영업손실 32억 원 및 순손실 35억 원으로 흑자 전환 시점까지는 좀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꽤 오래 걸릴 듯한 모습입니다. 상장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32.96%로 작지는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공모 물량이 15.22%를 차지하고 있고 나머지 27%가량은 기존 주주 물량으로 기존 주주 물량이 공모 물량보다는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점 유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30만 주에서 36만 주 사이로 배정이 되겠고요. 최소 청약 주식수는 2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22,000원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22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일정으로 세나테크놀로지의 청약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장 주관사는 KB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두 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하며 상장일은 큐리오시스의 상장 다음 날인 11월 14일로 예정이 되어 두 종목 간의 상장일은 겹치지 않는 상황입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47,500원에서 56,800원으로 상단 기준 시가총액은 3,168억 원 규모입니다.
이 세나테크놀로지는 모터사이클용 무선통신 분야에서 전 세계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기존 블루투스 통신은 최대 4명까지만 연결이 가능하고 1명이 단절되면 재연결이 필요한 것에 반해서 이 세나테크놀로지의 메쉬 인터콤은 최대 8km 통신 거리에서 다대다 연결이 가능해서 이 끊김없는 안정적인 통신을 제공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세나테크놀로지의 전체 매출의 95% 이상은 해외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 만큼 이 매출처가 좀 다각화돼 있어서 좀 안정적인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적을 보면 24년 1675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을 했고 영업이익 216억 원, 그리고 순이익이 190억 원, 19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대비 매출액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 또한 크게 좀 증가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올해 반기 실적을 보면 996억 원의 매출액이 발생했고요. 영업이익 140억 원, 그리고 순이익이 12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은 좀 증가를 했지만 영업이익은 거의 비슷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흑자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죠. 상장의 유통 가능 물량은 상장 예정 주식수의 36.22%로 그래도 많은 모습입니다. 공모 물량은 10%에 좀 불과하고 나머지 26%는 소액주주 및 임직원 등 기존 주주 물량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기존 주주 물량이 공모 물량에 비해 좀 많은 상황이죠. 일반 청약자 배정 물량은 KB증권에서는 84,000주, 신한투자증권에서는 56,000주 정도 배정이 되면서 KB증권이 물량이 조금 더 많은 모습입니다. 최소 청약 주식수는 동일하게 20주죠. 20주로 희망 공모가 밴드 상단 기준 최소 청약 시 필요한 증거금은 56만 8천원이 되겠습니다. 한 주당 단가가 지금 공모가가 세기 때문에 꽤 많은 증거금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상 두 종목의 공모청약 정보를 살펴봤는데 우선 두 종목 다 장단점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큐리오시스의 경우 아직까지 좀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는 기업이고 공모가 산정 과정에서 조금의 논란이 있었는데 유통 물량이 그렇게까지 크진 않다라는 부분이 있고 세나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좀 영위하고 있는 분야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으면서 실적 또한 좀 탄탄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유통 물량이 좀 많고 기존 주주 비율이 공모 물량에 비해서 꽤 높다는 부분은 또 단점으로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우선 두 종목을 좀 살펴봤을 때는 한 종목만 해야 된다면 이제 세나테크놀로지를 좀 하는 선택이 맞을 것 같고, 두 종목 다 가능하다면은 균등 청약 정도는 가능해 보이니까 일단 일정 참고하셔서 청약에 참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